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많이 많이 덥죠? 많이 더운데도 이렇게 아이들 쳐다보면서 시간을 보내면 시간은 흠빡 금방 갑니다. 돌아서면 하루가 지나가는데, 그래서 다육맘들이 너무너무 바빠요. 부산은 비 소식이 있었습니다. 장마가 내일부터 시작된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 가리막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했는데 일기예보에 다시 들어가 보니까 비구름이 없어요. 비구름이 없고 30% 정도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안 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집은 여기 낮아요. 많이 낮고, 이게 만약에 비닐 가림막을 하면 통풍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또 비닐을 씌워 놓으면 요 안에 온도가 엄청 올라가기도 하고 습한데 이게 통풍이 안 되면 아이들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 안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맨날 며칠 오면 좀 위험하긴 합니다. 저희 집은 이제 앞에서 아니면 위에만 딱 하고 어디에서 바람이 싹싹 들어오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장마철에는 좀 위험하긴 하죠. 저희 집이 많이 그런 열악한 환경이에요. 막 선풍기를 어떻게 틀 수도 없기 때문에 장마철이 좀 제일 위험한데, 그래도 뭐 나름 맨날 안 오고 잠시라도 비가 그치면 앞쪽을 열어놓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합니다. 오늘 제가 어저께 꽃대 번식 영상이 올라갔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부분도 있고 또 해보셔가지고 아 맞아요 그거 잘 되더라고요 하시는 분들도 경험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어떤 질문이 여러 가지 질문 중에 제가 이제 꽃대 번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그 전에 이 아이는 미진아트입니다. 미진아트라고 제가 언니가 이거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와서 심었는데 올 때만 해도 완전 초록초록 이게 한 일주일 넘게 던져놨다가 제가 심었는데 완전 초록색이었거든요. 초록색에 여기 잎장 요 밑에 보이는 부분이 여기까지 다 잎이 웃자라 있어 가지고 잎이 여기까지 다 달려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자국이에요. 잎이 제가 다 뜯은 낸 자국인데, 요 아이가 미진아트 요 아이가 어저께 언니가 그러는데 요게 꽃대 번식한 아이랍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엄청 크거든요. 지금 얼굴이 이만한데 요 아이가 꽃대 번식을 성공한 아이래요. 그런데 제가 이제 가지고 올 때 이게 왜 이렇게 크냐 하면, 이제 꽃대를 심을 때 저는 이렇게 심었잖아요. 꽃대 이렇게 딱 심었는데, 원래 저는 이제 요거를 빨리 했으면, 장마철 전에 했으면 스티로폼 박스에 꽂아 놓으면은 엄청 뿌리도 잘 내리고 번식이 빨리 되는데, 이제 장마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많은데 스티로폼 박스에 꽂아 놓으면 계속 젖어 있고 뭐 흙도 많은 데다 영양도 많잖아요. 그러면 뿌리도 안 내린데 요 밑에 쪽이 썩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요거는 그냥 장마철은 좀 피해 놓으려고 작은 분에 심었어요. 큰 데다 심으면 더 빨리 내립니다. 요거를 이제 그 언니가 왜 제가 영상을 보고 나서 왜 그 꽃대 번식인데 왜 이야기를 안 했는지 저는 몰랐거든요. 얼굴이 원체 컸기 때문에 꽃대 번식인지 <laughs> 몰랐습니다. 일단 질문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꽃대를 제가 잘랐잖아요. 이런 꽃대를 여기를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위에 여기 꽃을 제거하고 이렇게 꽃을 탁 따고 심었죠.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니 꽃대 번식을 하는데 왜 굳이 여기를 자르고 요 꽃을 잘라 가지고 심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요 꽃만 자르지 말고 꽃대를 아예 그냥 요 꽃만 이렇게 탁 제거하면 여기서 번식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번식되는 아이도 간혹 있어요. 제가 키핑장에 있는 에마뉴엘이 아주 프릴이 큰데 꽃대도 보시면은 얼굴을 닮거든요. 본래 얼굴을 좀 많이 닮아요. 근데 그 아이는 꽃대 자체도 아주 굵었고, 꽃대에 달려있는 잎 자체도 크고 완전히 그냥 좀 그 에마뉴엘 큰 얼굴에 조금 작은 축소판이라 할 정도로 꽃대가 그렇게 생겼어요. 그거는 제가 요 윗부분만 딱 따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그렇게 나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잘라서 심어 놓으면 여기 꽃을 이렇게 잘라주는 의미는 생장점을 없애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얼굴이. 제 거 여기 파피스 로즈 여기 있죠. 요거 파피스 로즈잖아요. 요것도 꽃대 번식인데 요걸 잘라 가지고 심었더니 요렇게 나왔잖아요. 얼굴이 보시면 꽃대 번식은 이제 잎꽂이보다 재밌는 게 성장도 빠르고 또 얼굴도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노, 뭐 적심자리가 그렇게 나타나지도 않으면서도 얼굴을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잘 크고 그렇거든요. 요거 파피스 로즈예요. 요거에 지금 요런 모습이지만 조금 더 자라면 가을쯤에 프릴도 싹 만들면서 예쁜 얼굴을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꽃대 번식을 해봅시다 하는 이유인데, 저는 이렇게 분에 심었잖아요. 요걸 분에 심었는데 이거는 키핑장 그 다이 밑에 그냥 땅 있죠. 땅 거기 던져놨던 아이래요. 그래서 해를 하나도 못 보고, 그리고 물은 뭐 뿌리가 내려 있는 상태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물을 이제 위에서 주면 밑에 땅에 이제 계속 물이 흡수가 되고 해가지고 이 아이가 완전 얼큰이를 만들었었어요. 얼큰이, 완전히 얼큰이. 그리고 잎장 자체가 요 간격이 하나하고 하나 사이가 이만큼씩 떨어져, 이만큼씩 떨어져 있는 아이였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얼굴을 많이 키웠잖아요. 프릴 종류는 또 얼굴을 많이 잘 키웁니다. 물을 자꾸 주고 하면 그늘에 놔두면. 그래가지고 뽑아온 걸 제가 잎장 제거하고 심었더니 물을 싹 들였잖아요. 그래 또 갔네 옆으로. <laughs> 아, 이 꽃대. 그러니까 이걸 왜 자르지 않고 여기만 하면 되는데 자르냐, 잘 안 나와요. 그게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왜 제가 그렇게 잘랐냐 하면, 요 아이 보시면은 꽃대 자체가 엄청나게 두껍고 잎도 크죠. 잎도 크고 여기도 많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요거는 여기를 자르지 않고 꽃대만 없애줬습니다. 근데 여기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몰라요. 요게 여기서 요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잘랐는데 요거는 기다리다가 여기서 안 나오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잘라 가지고 잎장 몇 개 제거하고 심어 줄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큰 얼굴을 만들겠죠. 키우고 싶으면 그늘에 딱 놔두면 됩니다. 그늘에 놔둬 가지고 많이 웃자라요 하는데 괜찮아요. 웃자란 걸 가을에 나 또 다음 봄에 이렇게 싹 다지면 되거든요. 그 웃자란 모습들을 이렇게 목대를 쭉 뽑지만 쑥 뽑으면 잎장을 제거해가 수형을 만들면 됩니다. 웃자란다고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해가 꽃대 번식을 하시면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요렇게 해서는 나오는 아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렇게 하면 잘 되는 아이들은, 꽃대 번식이 잘 되는 아이들은 또 따로 있어요. 연봉 되나요? 연봉은 거의 100% 되고, 군작 뭐 요거 버클리금도 꽃대 번식이 잘 됩니다. 저는 그때는 안 했고, 근데 이제 꽃대 번식 영상을 올렸을 때 버클리금 꽃대 번식 성공하신 분들이 엄청 많았어요. 댓글이 많이 달렸거든요. 요렇게 일단 좀 잎장도 튼실하고 목대도 튼실한 요런 아이들은 꽃대 번식이 잘 되니까 재미삼아 이렇게 딱 꽂아 놓고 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하실 때는 상토에 딱 하시면 됩니다. 상토 해가지고 그늘에 놔두고 대고 뿌리를 너무 막 아우 오래 못 기다려요 이러면 진짜 앞전에 할 때 말씀드렸죠. 아주 요 밑에 조금만 닿을 정도로 물에 다 요렇게 해놓으면 흙이 계속 완전 위에까지 막 빡빡하게 촉촉하게 젖는 게 아니고 밑에 쪽에 살살 젖어가면서 계속 그 정도를 유지하면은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가 뿌리를 내려 보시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던져 놓고 그냥 잊어버리고 딱 있으면 어느 순간 얼굴 쏙 내밀고 보여줄 때 있으니까 그렇게 천천히 기다리셔도 돼요. 이렇게 미진아트처럼 꽃대 번식 해보세요. 해보시고 또 안 되면 여기도 잘라보고, 꼭 나와서 좋은 것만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이거를 해보고 저걸 해보면 아, 요 재미도 있고 저 재미도 있고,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안 나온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속상해하고 그러지는 말고 재미삼아 재미삼아 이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요런 거는 연봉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꽃대에 달려있는 잎들이 요게 이제 요거는 좀 크기 때문에 뭐 잎꽂이가 잘 될지 모르지만 연봉 같은 거는 꽃대는 얼굴보다 훨씬 작은 잎장을 이렇게 딱 가지고 있지만 그런 아이들이 잎꽂이가 훨씬 잘 되거든요. 떼놓고 군작 제가 옆에 막 떼가지고 군작 제가 얼른 가서 군작을 가지고 왔습니다. 군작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아주 튼실하잖아요. 그죠? 여기 꽃대 보시면 여기 꽃대 자체도 튼실하지만 꽃대에 달려있는 잎들이 아주 아주 짱짱하고 튼실해요. 여기 아이들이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됩니다. 엄청 잘 되거든요. 군약 자체도 잎꽂이가 잘 되지만 요런 아이가 엄청 잘 돼요. 여기 지금 밑에 군작 화분 옆에 쪼꼬미 얼굴들이 많이 이제 뺑 둘러 다 있죠. 이게 뭐냐면 제가 꽃대 꺾어 버리고 요거 이렇게 던져 놓은 거거든요. 그렇게 던져 놓기만 해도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가 군작이고, 특히 요런 아이들이 요 잎에 달려있는, 꽃대에 달려있는 잎들이 이렇게 던져 놓으면 엄청 잎꽂이가 잘 되니까 그것도 그냥 화분 옆에 던져 놔 보세요. 그러면 잎꽂이 잘 됩니다. 오늘 제가 말이 됐나? <laughs> 앞에 그 무슨 말을 했는지 잠시 또 잊었네요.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완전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없죠. 꽃대 번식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왜냐면 이게 그냥 재미로도 해도 되지만 재미로 했는데 얼굴 나오면 또 좋고 하니까 그래서 질문이 많으셨는데, 요렇게 요 위에 꽃 부분을 따가지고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안 됩니까? 이렇게 하면 사실 번식이 조금 잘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왕이면 여기를 잘라 가지고 요 부분을 탁 잘라 가지고 요 위에 꽃을 자르면 돼요. 꽃 부분이 자르면 되거든요. 생장점 없앤다 생각하고 자르고 요 부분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바로 꽂아도 되나요? 저는 바로 꽂았죠, 이거를. 근데 지금 같은 이제 요런 계절에 봄, 가을에는 저는 바로 꽂는데, 요 이제 지금 습하고 이런 때는 한 일주일 말리면 더 좋겠죠. 근데 저는 바로 꽂았습니다. 보여드리려고 한 일주일 정도 말렸다가 이렇게 딱 상태에 꽂으면 돼요. 그리고 요런 아이, 이렇게 완전 튼실한 아이들 있으면 요거는 이제 일단 꽃대를 제거해보고 기다려 보다가 안 되면 요거를 잘라 가지고 다시 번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저렇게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면서 뭐 다육생활 즐기는 거죠. 뭐 한 가지 정석은 없잖아요. 다육이 키우면서 정석은 없거든요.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 요거는 해보니까 잘 되면 요 방법을 좀 더 많이 이용하고, 안 되면 또 다른 방법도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즐겁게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laughs> 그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질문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그 답을 해드리긴 했는데 글로 하는 거랑 또 말로 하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어제에서 이렇게 꽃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미진아트처럼 희망을 가지고 딱 꽃대 번식 해보세요. <laughs> 꽃대 번식 얼마나 이게 꽃대 번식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이 예쁜 얼굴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늘에 키우면 이렇게 됩니다. 아예 해를 하나도 안 보여주면 이렇게 얼큰이가 돼요. 프릴 종류가 사실 좀 잘 돼요. 프릴도 좀 잘 되고 연봉 같은 그런 아이들 있죠. 얼굴 자체가 짱짱하고 그런 아이들은 좀 잘 되니까 툭툭 잘라 가지고 싹싹 꽂아 보세요. 그래가지고 나오면 기뻐하면서 또 즐겁게 다육생활 해봅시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래도 아이들 쳐다보면 더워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시키지도 않아도 하엽도 정리하고 미소 지으면서 하루하루 보내잖아요. 오늘도 덥지만 이쁜 아이들 보면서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봅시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